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기다렸던 오퍼스 사 점 오가 나왔죠. 써보기 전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볼게요. 뭐 세계 최고 수준의 모델이겠죠. 에이피아이로 곧바로 열려 있고요. 오퍼스 사 점 일일 때는 인풋 백만 토큰당 십오 달러였는데 오 달러로 삼분의 일이 줄어들었고요. 아웃풋 백만 토큰당 칠십오 달러였는데 이십오 달러로 줄어서 삼분의 일. 가격 메리트가 정말 높아졌고, 보면은 소넷 사 점 오랑 비교를 했을 때 뭐 조금 비싸기는 한데 어, 이전에 오퍼스일 때 다섯 배였던 거에 비교하면은 정말 많이 싸졌고요. 두 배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낮아져서 성능이 더 좋아졌는데 더 싸졌네? 어, 이거 진짜 혜자인데? 라는 느낌이 들죠. 뭐 여러가지 벤치 점수는 당연히 최고 점수일 거고요. 코딩 성능도 높죠. 이제 클로드 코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동 업데이트를 해두셨으면은 이제 슬래시 모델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오퍼스 사 점 오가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뭐 아예 오퍼스 사 점 일이나 사 점 영 선택지는 없어졌죠. 그냥 사 점 오 무조건 써라. 왜냐면 더 싸고 더 잘하니까 안 쓸 이유가 없죠. 제가 요즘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오퍼스 사 점 오가 얼마나 코드를 잘 짜는지 적용해 보려고 하고요. 자, 최근에는 헤이제임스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저께까지 소넷 사 점 오가 만든 결과물이에요. 어, 잘 작성하죠? 마음에 듭니다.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간단한 수정 작업을 먼저 맡겨볼게요. 요 랜딩 페이지에 요 줄 간격이 너무 가까워서 어, 랜딩 페이지에 강의 소개하는 섹션에 제목 텍스트랑 원래 강의가 다섯 개인데 지금 세 개밖에 안 나오고 있어서 다섯 개의 강의가 다 나오게 하는 것 정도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터미널은 제가 그전에는 아이텀을 썼었는데 Warp, 더블유 에이 알 피라고 최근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터미널이에요. 아이텀으로 클로드 코드를 돌렸을 때 이런 문제, 막 화면이 이렇게 튀고 막 스크롤이 저절로 위로 올라가고 막 타이핑이 잘 안 먹어가지고 버벅이고 하는 문제가 아이텀에서 있어서 이제 Warp로 바꿨더니 아예 없어지지는 않았는데 조금 덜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Warp로 바꿨고요. 이제 맥 터미널이 불편하신 분은 Warp 한번 써보시고요. 뭐 윈도우용도 있습니다. 윈도우나 리눅스용도 있으니까 오에스에 맞춰서 설치를 하시고, 자, 아무튼 지금 현재 제 헤이제임스 점 AI 홈페이지에 프로젝트에 들어와 있는 상태여서 랜딩 페이지 강의 소개 부분에 강의가 세 개만 나오고 있는데 다섯 개 다 표시해주고 전체 강의 다 표시해주고 이 섹션의 제목의 줄 간격을 좀 더 벌려줘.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일단 속도를 좀 체감을 해보려고 하는데 네, 체감되는 속도는 좀 뭔가 진행이 쭉쭉쭉 되는 느낌이에요. 제가 어제 저녁에 이제 소넷 사 점 오 업데이트 되기 전이죠. 그걸로 작업을 했을 때는 조금 대기 시간이 약간 더 길었거든요. 근데 지금 context가 좀 여유가 있는 것도 있지만 context가 아직 오만 토큰이 안 됐으니까요. 일단 진행 속도가 조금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음, 벌써 끝났다고 한데요. 리프레시를 해보면 어, 좀 너무 많이 벌렸네요. 근데 어쨌든 제 강의 다섯 가지는 다 띄워줬어요. 전체 강의 보기 클릭하면은 강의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 이건 그대로 되어 있고, 방금 수정한 간격의 절반 정도로 뭐 이런 거는 금방 고치는 요소이기는 한데 다음 요청하는 프롬프트는 조금 더 작업이 쉽지 않은 까다로운 작업을 한번 요청해 볼게요. 이 정도 줄 간격은 만족스럽고요. 제가 어저께 멤버십 기능을 구현을 하다가 말았는데 현재 결제가 구현이 안 되어 있어요. 클릭만 하면 바로 구독 상태가 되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토스페이먼츠 아직 연동이 안 되어 있거든요. 토스페이먼츠 연동을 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뭐 토스페이먼츠 엠씨피를 이용할 수도 있고 토스페이먼츠의 문서 페이지를 여기다 첨부한 다음에 참고해가지고 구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냥 시험 삼아서 멤버십 구독 결제를 토스페이먼츠 통해서 구현해줘 라고만 할게요. 약간 그냥 너가 알아서 해봐 라는 느낌이죠. 지금 이제 기존의 멤버십에 대한 모델 같은 것들을 구조를 먼저 찾고 진행을 하죠. 파일들을 다 찾아보고 Rails에는 파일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고 파일의 코드량도 많지가 않아서 전체 그냥 폴더를 싹 뒤져요. 뭐 그래도 파일 요게 다고 토스페이먼츠가 구현되었는지 이제 뭐 관련된 코드들 다 한번 서치하고 멤버십 관련 코드는 있다. 그런데 토스페이먼츠는 안 되어 있는 걸 이제 파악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현한다라는 플로우도 잘 알고 있네요. view 파일 체크해보고 있고 구조도 파악했고. 근데 이게 원래 코드가 오퍼스는 조금 더 오래 걸리거든요. 지금 뭔가 쭉쭉 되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어요. 마음에 듭니다. 네, 보면은 테스트 client key랑 secret key 알아서 잘 넣고 있고, 근데 원래 결제가 이렇게 뚝딱 잘 구현이 되지 않는데 구독 결제 같은 경우에 특히나 오퍼스 사 점 오에서는 잘 구현을 할지, 그전에는 사실 한 번에 이렇게 구현을 잘 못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핑퐁 할 수는 있지만 뭔가 시원시원하게 좀 알고 구현하는 느낌이에요. 멤버십 테이블에 뭐 payment key, 결제하면서 생성되는 토스페이먼츠 쪽에서 넘겨주는 그런 payment key 칼럼을 추가를 하고 있고, 인덱스도 알아서 잘 추가하고 있고요. 그 키로 query 검색을 할 일이 있을 테니까 인덱스를 알아서 잘 추가해 줍니다. 이런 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조회를 할 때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인덱스를 추가하게 되는데요. 뭐 요즘 오퍼스나 소넷 정도면은 이런 인덱스를 알아서 잘 추가해줘서 특별히 막 query 최적화를 위해서 인덱스를 추가를 내가 직접 해야 되나 그럴 일이 요즘 별로 없습니다. 기존 컨트롤러를 찾아가지고 기존에는 그냥 클릭하면 곧바로 구독 처리가 됐는데 뭔가 결제랑 결제 성공 처리 구현을 하고 있고요. 아, 뭐 주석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 이미 처리된 결제인지 확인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하고 있고, 뭐 구현이 실패했더라도 일단 현재 구현되는 과정을 보니까 얘의 어떤 사고방식 등이 되게 잘 구조적으로 잘 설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뭐 플랜이 지금 먼슬리냐 yearly냐 이런 것들 잘 체크하고 있고, 음, 결제 페이지 그리고 결제 실패했을 때 페이지 구현을 잘 하고 있어요. 코드도 이렇게 원래 하이, highlighting이 원래 이렇게 돼서 보여줬었네요. 이거 워프 때문에 잘 나오는 건지 아니면 클로드 코드가 업데이트 되면서 이렇게 highlighting이 잘 되는 건지 혹시 여러분들이 저랑 다른 결과가 나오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벌써 뭔가 다 됐다고 합니다. 어, 테스트 키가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서버를 뭐 재시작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구독 중이니까 관리자 페이지에 가서 근데 제가 만든 관리자 페이지에 구독 취소 기능이 없네요. 테스트를 위해 관리자의 구독, 구독 관리 페이지에서 구독 취소, 취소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예, 뭐 관리자 만들기도 쉽죠. 아, 좀 구현이 시원시원하게 돼서 좋네요. 동작할 때도 있지만 약간 답답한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뭐 저희 바이브코딩 단톡방의 분들도 아, 소넷이 약간 응답이 없다, 막 재시작을 해야 되더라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어, 일단은 오늘은 좀 시원시원하게 작업을 합니다. 여기 북미 쪽의 개발자들이 많이 접속 안 하는 시간대잖아요. 지금이 이제 시차가 있으니까 이럴 때 조금 더 원활하게 되는 것 같아서 <laughs> 밤 코딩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지구 반대편에 있는 곳의 업무 시간과 이렇게 겹치면은 AI 에이피아이들이 느리거나 오류가 나거나 하거든요. 저는 말레이시아에 있지만 뭐 한국에 계신 분들, 아시아에 계신 분들은 이런 오전 시간대가 좀 작업하기 좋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지금 멤버십 구현하는 거, 그 기존에 뭐 토스페이먼츠 구독 결제를 하는 걸 프롬프트 하나 날렸고 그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관리자 페이지에 구독 취소 기능 넣어달라고 한번 요청했어요. 그랬더니 어, 취소 버튼 뭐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줬네요. 디자인도 뭔가 뭐 그 전에 소넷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지만 뭔가 이 버튼 디자인이 심상치 않아요. 이 폰트 크기랑 이런 거 너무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취소 버튼 누르면 어, 취소가 잘 됐고요. 다음에 멤버십 페이지로 가서 refresh 해보면 플랜 시작하기, 월간 플랜 클릭. 아, 오류가 났습니다. 아하, 서버를 재시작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버를 종료했다가 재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뒤로 가게 해서 refresh를 한번 하고 월간 플랜 시작하기. 어, 결제 페이지가 잘 떴고요. 결제 수단은 지금 뜨지 않았어요. 왜 뜨지 않았을까? 뭐 콘솔을 보면 콘솔에도 오류가 따로 없고 로그에도 보면 로그가 따로 없고 refresh를 해보면 아무것도 안 뜨고 결제 페이지가 예쁜데 이 결제 수단 화면에 아무것도 안 뜨네요. 결제 페이지에서 결제 수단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네. 코드를 추가했대요. 그래서 refresh를 한번 다시 해보면은 결제 위젯의 연동키에 클라이언트 키로 에스디케이를 연동해주세요. 에이피아이 개별 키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붙여 넣을게요. 오류를 고치기 위해서 지금 어느 부분에서 오류가 났는지 그게 어떤 오류 메시지인지를 저렇게 디버깅 코드를 추가하는 게 되게 좋은 해결책이거든요. 네, 토스페이먼츠 브이투를 시도하다가 안 돼가지고 브이원 방식으로 구현을 다시 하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결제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신용카드냐 계좌이체냐, 신용카드 선택을 하면은 결제를 해볼게요. 근데 이게 구독 결제여야 되는데 단건 결제인지 잘 모르겠네요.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했더니 지금 결제가 돼서 멤버십 결제가 됐어요. 근데 구독 결제인지 단건 결제인지 잘 모르겠어서 구독 결제가 된 거 맞아? 매달 자동 결제가 되어야 해 라고 말하고 구독 결제 된 건지 물어봤습니다. 네, 현재 구현된 거는 그냥 단건 결제가 맞네요.
음, 정기 결제로 구현해줘. 단건 결제는 쉽죠. 사실 제가 프롬프트 몇 개로 정기 결제를 구현하고 있지만 구독 취소 정책도 있고 내가 플랜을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정기 결제 처리가 실패했을 때 처리도 있고 정기 결제 기간 동안에 이용할 수 있다가 기간이 끝났을 때는 자동으로 어떤 멤버십이 만료가 되게, 멤버십 컨텐츠를 이용할 수 없게 그런 처리도 돼야 되고, 제가 생각보다 결제 자체의 문제보다는 결제와 앞뒤로 연결된 전반적인 사용 flow를 디테일하게 기획하고 디테일하게 또 개발을 하는 게 되게 복잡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몇 주 걸리기도 해요. 구독 결제를 구현하는 게 예전의 일이죠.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많은 것들을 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이제 빠르면 일, 이십 분이면은 구독 결제를 구현해 줄 수 있겠죠. 다른 stack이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Rails는 서버 중심의 framework다 보니까 조금 더 구현이 빨리 될 거예요. 보안이라든지 권한 처리라든지 이런 것도 훨씬 간단하게 처리가 되고요. 네, 십오만 토큰 넘어가니까 compacting을 하고 있고요. Compacting이 원래 되게 오래 걸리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좀 체감을 해볼게요. 지금 삼십이 분인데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계속 진행하네요. 그러니까 일 분 지났습니다. Compacting이 일 분밖에 안 썼어요. Compacting하고 나서 삼만 오천 토큰이 남아있고요. 단건 결제도 아예 지우지는 않고 남겨놨어요. 그런 routing 쪽에는 그냥 payment success, payment fail, 단건 결제를 위한 구현이죠. 그리고 billing success, billing fail이 이제 구독 결제를 위한 경로들입니다. 새로 추가만 했어요. 기존 단건 결제는 그대로 남겨놓은 상태예요. 네, 정기 결제는 background job이 필요하죠. 이게 딱 React Next.js 이런 것들이 못 해주는 거라서 별도의 서비스를 붙여서 쓰거나 연동이 좀 복잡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Rails에는 queue 기능, 정기적으로 결제를 백그라운드에서 처리하는 그런 것들이 그냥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알아서 그냥 Rails 프로젝트 내에서 구현해버리죠. 물론 완전히 할 게 없는 건 아니고, 이런 recurring 와이엠엘에 보면은 멤버십 처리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자동으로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스페이먼츠 정기 결제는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 그래서 열심히 코드 작업을 하고 있고, 꽤 복잡한 작업이에요. 알아서 잘 하고 있어요. 정기 결제를 다 구현했다고 합니다. 어, 한 번에 되면은 대단한데 한 번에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되면은 미친 거죠. 그래서 관리자 페이지죠. 요 관리자 페이지에서 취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멤버십 화면에서 월간 플랜 시작하기, 카드 등록 후 첫 결제가 즉시 진행됩니다. 이런 메시지도 되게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클릭을 하면 아무 동작이 없는데 지금 페이지를 클릭해서 들어와서 카드 등록 및 결제하기를 누르면 안 되고, 화면을 refresh 한 다음에는 클릭했을 때 이제 토스페이먼츠 이런 카드 정보 입력하는 페이지가 잘 나오는데, 정기결제 팝업은 잘 나왔고 제가 카드 정보를 넣고 다음 페이지로 왔더니 이런 오류가 났어요. 그래서 다시 warp에다가 넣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수정됐는지 확인하는 중인 것 같아요. 서버를 재시작하라고 합니다. 서버를 종료하고 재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겠네요. Refresh를 해야지만 카드 등록 및 결제하기가 되는 문제. 멤버십 페이지에서 리프레시 해야 카드 등록 및 결제 버튼이 동작해. 네, 터보 관련된 문제죠. 레일즈에서는 터보가 굉장히 편리하면서도 약간 이런 미묘한 문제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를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터보 문제라는 걸 잘 인식을 하고 고쳐줘요. 다시 뭐 멤버십 페이지 들어온 다음에 클릭해서 들어와서 이렇게 클릭하면 네, 이제 잘 동작하게 바뀌었죠. 카드 정보를 넣겠습니다. 어, 멤버십 구독이 잘 되었다고 해요. 이제 결제 메일이 오거든요. 관리자의 결제도 잘 처리가 된 걸로 나오고요. 이제 실제 토스페이먼츠 계약을 하신 다음에 테스트 결제 키를 이제 실제 계약된 결제 키로 바꾸면 구독 결제가 동작하게 됩니다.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체크를 하면서 만료가 된 사용자가 있으면 자동 결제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독 결제까지 잘 구현하네요. 만족스럽습니다. 멤버십 게시판에 컨텐츠만 잘 추가해가지고 곧바로 서비스를 해도 될 것 같네요. 전 토스페이먼츠랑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컨텐츠만 채우면 이 멤버십 구독 기능을 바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클로드 코드 업데이트 안 하셨으면 빨리 업데이트 하시고요. 체감하기로는 소넷보다 좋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